본격 찐생 찾기 프로젝트 고메라이프. 안녕하세요, 사랑둥이 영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구역의 코난 윤지성입니다. 전 얼굴을 까먹을 뻔했어요, 영지 씨.
아, 그래요?
예, 티비 보고 알았잖아요.
아, 저는 틈틈이 이제 계속 봐가지고 그 정도는 아닌데.
아. <laughs> 잘 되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네요. <laughs> 네, 이번 주제는 컬러 라이프예요. 오늘 그래가지고 컬러를 잔뜩 입고, 아니 세상의 색을 다, 다 입고 오셨는데요?
네. 힘줬어요. 예.
아, 그래.
또 연관이 있으시니까 오늘 컬러 라이프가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퍼스널 컬러를 해주시는 분이라든지.
아, 근데 오늘 그래도 너무 무채.
두 분이 너무 칙칙하신데요? 컬러 라이프라고 하기에는.
<laughs> 아니, 컬러 라이프라고 해놓고 이렇게 칙칙하게 입고 오셔가지고 색을 다 뺏어 오셨네?
<laughs> 네. 그러니까 아, 자기소개 한번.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누구보다 컬러풀한 삶을 살고 있는 윤재희라고 합니다.
윤재희님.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늘.
무슨 컬러풀한, 누구보다 컬러풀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하기에는.
네. 제가 컬러풀한 라이프를 살고 있다고요.
평소에 컬러풀해서 오늘은 조금
아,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컬러로 밥을 먹고 사는 부기블랙이라고 합니다.
어, 부기블랙 컬러로 밥을 드시는 분?
아, 이게 볼래? 너무 맛없을 것
아.
네.
같은데요, 컬러로 밥 먹는다니까.
오늘도 역시 사자 방송이네요.
그러니까 야, 이 오빠 매회 이상해.
<laughs> 아니 매회 가, 어, 매회 이상한 사람들.
네.
제이님은 또 활동명 있으세요, 그러면?
그냥 제이로 활동하고 있어요.
음.
제이?
네.
어, 너무 나 낯이 이거.
어쩌면 저를 보셨을 수도.
어, 그래서 바로 라이프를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제이님부터 볼까요?
예, 예, 제이님의 라이프부터 보여주시죠.
예. 연남동?
어, 어떻게 하셨어요?
진짜 나 찍었는데. 오늘 나 폼 좋다. 허영지 긴장해라.
아, 오늘 뭐, 좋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남동에서 칵테일바를 운영하면서 mixologist로 활동하고 있는 윤재희라고 합니다.
칵테일? 네, 맞아요. Mixologist 처음 들어봐요.
어, 좀 잘 몰라요.
그냥 딱 보시는 것처럼.
보면 알아요?
조용히 하고 보래요, 우리.
아,
어, 혼났어요, 우리 혼났어.
아, 조용히 하시고 보시면.
보시, 네.
바텐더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bartending이나 서비스에 조금 더 중점을 둔다면 저희 mixologist는 새로운 메뉴 개발이나 아니면 제조 기법 같은 거에 조금 더 중점을 둔 직업이에요.
아. 근데 오빠 저 공택 찐이야. 방금 봤어? 이거 좀 약간 조금 너덜너덜 돼 해졌어.
해졌어? 어, 본인 가게세요?
아, 네, 맞아요.
좋아.
술 좋아하시면 <laughs> 아, 진짜 놀러 오세요.
찐생 하시고.
나 저번에 그랬다가 제주 항공에 걸려가지고 어, 오라고 오라고 하더니 가짜였잖아.
어. 아, 근데 너무.
제가 제주도를 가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아, 이것 봐! 내가 가짜 같았어! 아, 진짜 또, 또 속았어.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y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ugh.
아, 직접 다 관리하시는구나, 매장을.
네, 맞아요. 혼자 운영하고 있어요.
음.
저, 저 술 따르는 거 저것도.
오, 약간 이렇게 딴다, 술도.
아, 이, 이것도 원래 그렇게 하시잖아요.
칵테일이 되게 기법이나 종류마다 색깔이 다 다르더라고요. 맛도 맛이지만 보기에 예뻐야지 맛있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때부터 매력을 좀 느껴서 공부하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맛이 한번
어? 근데 진짜 찐 같아.
색깔도 중요하죠. 왜냐면 칵테일 사실은 이쁜 색깔에 먹는 분들도 있고, 특히 저는 색 이쁘고 사진 잘 나오는 거 주세요 이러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막 그러면 뭔가 사진 찍고 싶거나 이럴 때.
어, 맞아, 맞아. 왜냐면 에스엔에스에 또 간직하고 싶고 하니까.
네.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시겠어요?
저 커플분들은 오늘 처음 만나신 것 같은데.
앞쪽에는 이번 달 추천 메뉴 좀 보시고 천천히 골라주세요.
<laughs>
네. 근데 저거 뭐예요?
타로를 봐드리거든요. 그래서 결과에 따라서 칵테일을 만들어 네, 옛날부터 친구들 봐주면서 취미로 시작하다가
아, 타로도 보세요?
음.
손님들도 좋아하셔가지고
아,
그건 서비스인가요?
서비스예요.
아, 진짜요?
네, 돈 내고 이런 거 아니고. 아, 몇, 몇 잔 이상이.
어, 몇 잔 이상 마셔야 서비스예요? <laughs> 보통
일 인 일 잔, 일 인 일 잔.
아.
일 인 일 잔. 구독!
어, 네네, 가능하죠.
헉?
우와.
우와!
아마 과거에 회사에서 좀 힘든 일이 많이 있으셨을 것 같고요. 오, 좋은 카드 뽑으셨어요.
회사에서 힘든 일은 설마.
<laughs> 딱 봐도 좋아 보이죠? 이게 주의 사람들 통해서 이직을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다행이다.
음. 제가 여기에 맞는 칵테일을 만들어드릴게요. 술은 좀 센 거 좋아하시나요?
어, 근데 이렇게 손님 응대하는 게 한두
아니면 단 거 좋아하세요?
너무 능숙, 맞아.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
너무 능숙해.
음.
색깔 진짜 예쁘다.
예쁘죠?
네.
헉? 아니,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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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술쇼야?
우와! 뭐야!
방금 저 없었잖아요.
아, 아, 마술은 아니고 이거 바텐딩 하는 그런, 네, 보여지는 걸 다들 좋아하셔서 뭐 사진 찍는
마술도 하세요? 기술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것도 좋아하시고 영상 찍는 걸 좋아하셔서 불쇼 같은 거나 이렇게 해요.
아, 우와, 너무 신기하다. 너무 이쁘다.
아니, 아니 어떻게 이런 거를 섭외를 아, 이렇게 하냐고. 너 확 갔어, 마음이. 지금 진짜 찐이신 것 같은데?
네, 나도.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빠랑 겹치는데, 오늘?
여자친구분께는 음, 파란색을 만들어주려고 이게 리치향이 나는 콰이테라는 술이거든요. 색감을 좀 맞춰서 연인분들께 추천 많이 해드리거든요.
와, 나 사람들 너무 좋아하겠다.
그리고 좀 편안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한국.
제가 만든 칵테일을 보고 특히 에스엔에스에 막 너무 예쁘다 이렇게 다 피드에 올려주시고 하면 너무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좋아요.
아무래도 일이 좀 늦게 끝나다 보니까 야식을 많이 챙겨 먹는 편이거든요. 보통 고메치킨 제품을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음, 해동 안 시키고 그냥 바로 먹을 수 있네.
고메치킨 죽이죠. 내가 진짜 좋아하는 봉.
어, 봉 만들었어요?
그 조금 해가지고.
음, 맛있겠다.
어떡해! 저게 따로 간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네, 그냥 돌리기만 하면은.
근데 사실 이제 곧 연말이잖아. 파티 많이 하잖아. 그때 저런 거 하나 내놓으면은 자리에서 완전.
맞죠?
아니, 그리고 탈이 튼실하네.
시간이 좀 늦다 보니까 배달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그럴 때 고메치킨 제품을 이용하면 빠르고 간편한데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아, 나는 지금 내가 상상한 그 맛이 날 것 같아서 너무 침이 막 고여.
원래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거야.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했는데도 엄청 갓 구운 것처럼 촉촉해서 맥주 안주로도 좋고 평소에 밥 반찬이나 간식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요, 그, 저거는 무조건 맥주랑 마시면서 <laughs> 먹어야 돼요.
맞아요. 밥 반찬이라뇨.
밥.
아니, 근데 너무 맛있어서 밥이랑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간이 돼 있어서.
간이 다 돼 있으니까. 찐이다. 핸드폰 후레쉬 비추고 나가는 거 진짜 알바생 찐이다.
퍼스널 컬러인 것 같아요. 퍼스널 컬러가 그 각자에게 맞는 조금 더 잘 어울리는 색을 찾아주는 거잖아요. 저도 손님 사연이나 상황에 맞는 칵테일 컬러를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어, 퍼스널 컬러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진짜야?
보통과 다르게 사실은 짜여진 면도 보였지만 그 부분 빼고는 사실은 너무 찐 같아서 찐생입니다.
맞아. 너무 찐 같았어. 자, 그러면 더 이상 이 부기 오네논 분은 안, 봐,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영상 보시면서 좀 어떠셨나요?
당황하신 거, 땀이 많이 나셨어요.
혼란스러우셨죠? 네.
지금 가짜가 들킬까 봐 지금.
네, 그러니까 아 내가 가...
나오는 순간 찐이에요, 완전.
매주 나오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 그러세요? 아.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분이 유독 그랬어요.
<laughs>
아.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그러면 부기블랙님은 너무 가짜 라이프를 살고 계신다?
커플들만의 느껴지는 그런 느낌 조금 떨어지고.
왜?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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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죄송, 아, 죄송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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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님.
네네. 아, 네.
좀 말하면 말할수록 거짓 같은데 긴 말 필요 없이 일단은 네, 땀을 흘리고 계신 부기블랙님 인생 라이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가짜 같으세요. 부기오네노님 거 보면 보시죠. 예.
이 항공샷!
그러니까 지금 카메라 구도가
이 항공샷부터 벌써 가... 아!
아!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건들 건들 내려오는 거.
아, 뭐야! 아!
아, 막 이러고 내려오는 거 너무.
아, 이거 아니지! 유니버스라뇨!
안녕하세요. 저는 그래피티 아티스트 부기블랙 나간범입니다.
아!
제기라.
그래비
저는 제주도에서 삼 년 차 살고 있고요.
그래피티 아티스트.
전시나 이런 대외 활동이 있을 때 올라와서 팝핀 준호 형님 집에서 어, 머물고 있습니다.
팝핀, 팝핀 현주님이 아니라요?
팝핀 저희 팝핀 현주님은 저희가 아시
네네네.
네, 팝핀.
아는데.
팝핀 준호님은 이제 어, 제가 춤을 너무 좋아해서 추다가 만나게 된 형님이시고요.
아.
네. 노래 한번 틀어볼까? 그러니까요. 땡겨볼까? <laughs> 알았어.
오!
어, 어, 뭐야? 어? 부기 부기블랙님.
오!
그림도 잘 그리고
어, 저 멘트가 너무 죄송한데 옆에서 너무 멘트 이상한데?
아, 근데 아, 옆에서 <laughs> 이거 너무
야, 개인기 그만 그만하고 루틴 맞춰, 루틴.
예. 뭐냐? 네.
야, one, two, three, four.
아, 저렇게 안무를 또 짜면서
이렇게.
아, 예.
노시는구나.
다다다다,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네, 이건 뭐죠? 위에는?
남들이 잘하지 않은 유니크함이 너의 생명이잖아.
네네.
five, six, seven, eight. 어.
아, 뭐.
뭐 하시?
아, 저는 시키는 대로만 했습니다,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 아니, 갑자기 접신이 돼도 돼요?
아니 근데 계속 창의성을 좀 이렇게 개발하시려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케이, let's go!
아 근데 춤을 너무 잘 추시니까 이것도 약간 함정 같다.
그니까 그
그러니까 춤을 그냥 댄서실 수도 있어.
복도에서 춤을 추는 어, 학생이었고 늘 팝핀이라는 춤을 보게 돼서 그 당시 중학교 시절에 팝핀 현준 형님을 찾아가서 이 문화, 전반적인 문화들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형, 제가 진짜 맛있는 거. 와, 예전에 그 맛있는 그놈 그 회사에 있다 아닙니까?
그때 말했던
예, 예.
이거 뭐예요? 이거는 봉은 아닌 것 같은데?
이건 또 다른 건가?
고메 치킨.
오메.
형, 치밥 좋아하세요?
아니?
오늘부터 좋아하시게
너무 맛있겠다.
치밥으로!
만져 보여시죠?
내 기대 한번 해볼게.
네. 프라이에 백오십 도 삼 분. 그리고
어, 근데 치밥 하려면 소스가 좀 있어야 되는데? 여봐, 소스가 있네. 치밥 하려면 소스 있어야 되거든요.
저 소스가 진짜 그 며느리도 모르는 정말 맛있어요.
대기업의 비법인가요?
대기업 소스가 제일 맛있어요.
예, 맞아요.
석사 박사들 다 모여가지고 만든 게 대기업 음식인데요.
그럼,
당연히 맛있죠.
네.
그럼.
예.
제가 밥에 올려 먹은 건 고메 숯불향 오븐구이 순살치킨입니다. 간편하고 한 끼 식사로 든든해서 제가 한번 특별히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참 냄새 좋네. 아, 밥이랑 먹어도 어울리는데 이거 술안주로 진짜 맛있겠네. 오븐에 구워가지고 담백하고 매콤하고.
왜냐면 저 소스가 저 치킨과도 잘 어울리는데 뭐 진짜 밥 한 끼 먹을 때도 그냥
그 형이 공연 끝나고 오면은 맨날
너무 잘, 너무
치밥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시간 되게 늦거든.
저 소스에다가 밥 비벼 먹으면.
치밥으로 혼자서 잘 먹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나는 지금 내가 상상한 그 맛이 날 것 같아서 너무 침이 막 고여.
맞아.
내가 상상한 그 치밥 맛이 날 것 같아서 무서운 거야.
월, 원래 아는 맛이 제일 무서운 거야.
랩 하나 지금 생각났어요. 라임, 라임들이.
갑자기?
고메치킨 맛있어서 당할지 몰라 소매치기 다른 질긴 치킨 등과 달라 촉촉해 지길.
아니, 눈은 왜 계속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예요?
오븐에 구워서 육즙도 있고 숯불향이 가득 배어 있어가지고 와, 진짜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이 일품이었습니다. 예술이었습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이라고 하기에는 에어프라이어에 돌리기만 하셨는데 제가 만들었다고 하시면 지금 거기 분들
아니 죄송한데 무슨 소리세요? 씨제이가 만들었죠.
아,
놀래세요.
그러니까 씨제이가 만들었죠.
마음이 그래도 담겨
예.
씨제이가.
있어야 또 그게 진심은
아.
어?
전달되잖아요.
이제 어디 가신다 드디어. 뭐 싣고 가시는 거지?
어? 뭐, 뭐, 뭐 어디 싣고 가시는데?
제가 이제 벽에만 그래피티를 오랫동안 그렸는데 전시에 초대가 돼서 전시 그림을 어, 설치하러 가는 날입니다.
오케이.
와,
와우. 예술이다, 예술.
아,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와, 너무 이쁘다.
선생님이 그리신 작품이에요?
그림, 네, 작업물이고 처음으로 이제 캔버스에 우리 길에 서 있는 걸 떼서 한번 만들어 보자.
진짜요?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그거랑은 완전
작품은 거꾸로 가는 시계라는 주제를 피터팬 증후군이라는 소재로 그려봤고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되게 좋아했던 팝핀 현준 선생님과 조관우 선생님의 공연을 보고 느꼈던 기억을 그린 아티스트라는 그림입니다. 그 다양한 그 어떤 창의성? 그런 창의성을 막 가지고
아, 너무 찐생.
갑자기 확 또 전문성이 보이니까
살아갔으면 좋겠는 좀 참 뭐.
이제 뭐 이제 잘 돼서 전시도 하고 막 하니까.
자, 집에 가자!
갑자기 많이 걸렁걸렁해지지. 네.
작품 소개 끝나자마자 바로 또 이렇게 껄렁껄렁.
아,
네, 친구들이 갑자기 와가지고.
아까 랩하고 그랬을 땐, 접신했을 땐 진짜 약간 놀랬는데 어, 어 너무 멋있으세요.
선 긋고 싶었어 그때. 근데 너무 멋있어. 그리고 잘 어울려.
어.
이번에는 어, 그래피티를 하러 갑니다. 진짜 그래피티.
아, 드디어 이제 근데 제가 진짜 몰라서 그러는데 저렇게 벽에다가 하는 게 구청에서 허가를 한
드디어
허가가 돼 있는 어, 스팟들이 있어서 예,
장소.
아
그 시간대에 맞춰서 이제 이 정도 얘기했으면 거의 제 찐 아닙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 정도 다 어,
근데 이 정도는 다 준비해 오시더라고요.
예,
다 그, 그 정도도 준비 없이 고메라이프로 올, 올 생각을 하는 네.
예. 저 죄송한데 앞에 이만큼 거짓 인생처럼 보여줘놓고선 지금 이거 한마디 하셨다고 제가 좀 찐 같지 않나요?
<laughs> 지금 요거 하나 얘기했다고 지금 저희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좀 예.
뭐야 왜, 왜, 왜 여기 불쇼를
아이 너무 또 너무 너무 또.
이게 미술 재료가 아닌 속된 말로 깡통으로 그림을 그렇게 크게 높은 퀄리티로 그린다는 점이 저를 좀 많이 매료시켜서 아, 정말 이거다, 이걸 하고 싶다 라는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어린 마음.
어, 저 손 누구죠? 다른 사람인 것 같은데 방금?
그게 어 약간 얼굴 얼굴 안 나오면 저희 의심합니다.
네. 우와.
우와, 어 저기 치밥 있다, 치밥. 고메치밥이다. 우와.
와.
저한테 그래피티는 일기입니다. 그래피티로 인해서 제가 그때 만났던 사람들, 사귀었던 친구들, 제 생활 모든 것들이 그래피티로 인해 생긴 일기와 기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의심스러운데? 저걸 지금 몇 시간 만에 그리신 거예요?
어, 네, 그렇죠.
저 큰 거를?
그래피티 그리는 시간보다 춤 추는 시간이 더 많아서
사실은 많이 안 보였어. 사진.
손밖에 안 보였어. 그냥 계속 이 닥터드레 끼고 그냥 야, 이것만 계속 가지다 보니까 그 만들어져 있는 거야.
제이님은 과정이 다 나왔는데 부기블랙님은 과정이 너무 생략, 그냥 팝핀준호님이랑 신나게 춤추는 거는 다 보여주셨으면서, 네, 다 보여주시면서, 네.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막 눈 이렇게 하면서 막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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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 보여줘놓고.
그만큼 이제 이제 기술이 좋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팝핀블랙님.
그럼 여기서 좀 두 분의 어필 타임을 좀 가져보도록 할까요?
아, 내가 진짜다?
어.
어이없어 하잖아. 그러니까 내가 찐생인데 내가 이걸 <laughs> 진짜 어필을 해야 돼?
어. 어필해야 돼?
약간 이런 느낌.
어.
진짜를 뭐 가짜라고 말할 수도 없고 저희 나중에 바에 놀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기블랙님 하시죠.
여기도 그래피티, 저기도 그래피티, 여기도 그래피티.
그러게요.
누가 봐도 힙합 라이프, 굉장히 힙한 사람, 예술가.
너무 지금 그냥 빨리 말, 나 외치고 싶어 그냥. 구라! 아니 아니야.
가짜야! 이렇게.
구라 인생은! 이렇게 그냥. 구라는 부기블랙! 이렇게 하고 싶어 지금.
수상해, 수상해.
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저 윤지성이 생각하는 찐생 라이프는
김성주 선배님이 뭐야?
광고 보고 오시죠.
아,
<laughs> 바로
어?
부기블랙님입니다. 한 제스처나 이런 모든 것들이 약간 찐 같기는 해요.
다행히 이번에도 안 겹쳤는데 전 제이님이거든요. 그냥 오늘 하루 종일 여유로워 보이셨어. 제주 에어는 약간 불안감이 있었어.
맞아.
처음 녹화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평화로웠고 오히려 부기블랙님이 아, 옆에서 난리가 나게 계속 그냥 핸드폰 떨구시고 아주 그냥 뭐, 네, 정, 어, 어, 어.
어. 어, 정신이 엄청 사나우셔.
그러니까.
어, 하지만 나는 믿겠어. 왜냐면 난 그 전시는 진짜 아까 그 전시 설명할 때 눈은 진, 찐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난 앞에 프롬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앞에 프롬이 있구나 했었어요.
네, 구독자님들은 누가 고메라이프의 주인공인지 감이 오셨나요? 그렇다면 주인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는 소정의 저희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발!